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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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 두 사람. 아, 제가 저번 시간에 돈이 없어가지고 이 칼 진화, 소드 진화를 못했잖아요. 바로 진화를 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어떻게 나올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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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나 멋있을까? 아저씨 빨리 해주세요. 걱정 마. <laughs> 가자! 멋지게 만들어줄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성공! 어, 어떻게 나올까? 어! 메타나이트! 그 녀석 검을 그대로 받았어. 와, 진짜 멋있습니다. 한번 해볼게. 오! 박쥐까지 날아가고. 어? 뭐야? 점프해서? 오! 엄청 멋있습니다. 그리고 속도도 더 빨라진 것 같아. 뒤에 날개까지 있어요. 겨울왕국이네, 겨울왕국. 갑시다, 겨울왕국. 첫 스테이지 go! 헤헤. 여기로. 오! 아, 아무리 봐도 칼이 너무 멋있어요. 와, 이거 칼도 사 단계, 몇 단계까지 진화가 되는 거지? 아, 이거 진화하는 중독이 상당합니다, 이거. 중독성이. 어? 멀리서도 맞히다니. 눈, 눈덩이? 어, 눈덩이 못 깨? 아, 찌부가 됐어요. 다 부시는 거겠지, 이거? 앞에 먼저 부셔주고, 캔이 백사십 개밖에 없으니까 조금씩 아껴서 하자. 하하. 자판기가 제일 재밌지. 폭탄 부셔주고, 좀 아껴서. 어? 눈사람을 굴리고 있군, 저기서. 여기도 부셔봐! 그렇지! 어? 뽑기 색깔이 달라? 초록색? 초록색 뽑기는 처음 보는데 뭐가 나올까? 좀 기다려. 지금이야! 그렇지! 오케이! 친구야, 내가 구하러 갈게! 조금만 기다리라고. 그렇지! 친구 두 명째 벌써 구했어요. 좋았어. 가자! 됐어. 스테이지 클리어. 아주 쉽죠? 어, 뽑기! 삼성짜리 아싸! 자동차! 자동차 좋아합니다, 저. 자동차 먹은기. 삼성짜리. 오! 좋지! 해머! 하나 더. 아! 좋아요, 좋아. 오늘 다 좋은 거 나왔습니다. 화이티 호른즈. 가자! 빠르게 깹니다, 오늘은. 어, 상당히 무서운 건물들인데 분위기가. 우유 한번 먹어주고. 냠냠냠냠냠. 얘 뭐야, 얘 뭐야? 어디서 잠을 자고 있어? 넌 뭐야? 개미 녀석 또 나왔군. 아하, 눈사람 없어지고. 개미 저리 가세요. 잠깐만, 얘, 얘 능력자요? 설마? 뭐야? 어? 이거 뭐야? 얘 뭔데? 얘, 얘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나 얘 처음 보는데? 잠을 자면서 에너지를 채워. 뭐지? 저 뭐지? 저것도 능력자였나? 어, 이따가 끝나고 마을로 가보면 알 수 있겠죠? 오케이.
먹어주고 떨어뜨려. 이, 숨겨진 공간 나와라. 저기 친구가 있는 것 같아. 됐어. 그렇지. 이거 뭐야? 먹고? 우와, 무적이다, 무적이다. 덤벼, 덤벼, 덤벼. 나 무적이라고. 다 때리고 간다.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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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쉬. 또 저리가. 하하. 근데 무적이라고 즐거워서 너무 가면 안 된다는 거. 왜냐? 이럴 때 숨겨져 있다고. 나는 항상 속았지. 그렇지! 자, 구독자 여러분들도 좋다고 이 게임은 막 앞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럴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구 회 스테이지 클리어 성공. 어, 뽑기, 뽑기. 우와! 사성짜리! 그래도 또, 또, 오! 얘 삼성이지만 좋죠? 레인저. 다음 스테이지. 얼어붙은 바다와 바람. 가자. 어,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어. 어, 조심해야 돼. 어, 어, 어우, 가기가 힘들어. 어, 뭐야 이거. 잠깐, 잠깐. 어, 너무 힘든데? 안 되겠다. 바꿔야 돼, 능력을. 얘로는 힘들겠어. 얘를 먹어. 얘가 훨씬 낫겠어. 가자, 가자. 어, 이걸로라도. 아. 자자자. 개미 녀석. 오, 바람이 너무 불어. 어, 조심조심. 너무 어려워. 으. 어, 좋아. 머금기. 헤헤, 이걸로 다 뚝배기인가? 오랜만에 나와서 이거 아주 재밌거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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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황소 뚝배기 때려주고요. 점프 해주고요. 점프! Yes! 친구가 있어요. 한 명 구하고 내려가자. 어, 잠깐. 여기 뭐가 있는 게 보였다고. 또 놓칠 뻔했어. 아, 영차, 영차. 아, 어떻게 가? 갈 수 있어. 됐어! 오! 오! 이렇게 돈이 많아? 근데 잠깐만. 너희들 지금 여기서 겨울잠 자고 있는 거야? 아, 이 녀석들 없애기 좀 미안한데. 그래도 악당들은 어쩔 수 없다. 죽어라! 에헤, 가자. 어, 이거 뭐야? 이걸 녹이는 걸 거고? 좋았어. 일단 타보자. 분명히 뭐가 있는 거지? 옆으로 가서? 어! 위에 보물상자! 올려줘! 내려! 내려서? 오케이! 어! 드디어 진화! 파이어 능력 진화! 삼 단계! 어, 빨리 하고 싶다. 우리 빨리 가자. 아, 좀 더, 좀 더, 좀 더. 됐어! 시간이 없어! 됐다고! 됐다고! 기다려! 파이어! 난 날아간다! 친구들! 응? 하늘 높이 날아갔잖아. 친구들! 친구! 어, 돈도 있고! 돈도 있고, 친구도! 와, 성공! 네 마리, 네 명째. 아빠, 오케이, 됐다. 아, 됐어. 점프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지? 어떻게 돼? 백기? 날아가라고? 뱉어보자! 오!
됐어! 됐어! 저기 뽑기 먹고, 뽑기 먹고, 친구들 구하고, 나는 진화로 갈 거야. 아싸! 스테이지 클리어 성공! 진화로 빨리 가자. Yes! Go! 아저씨 빨리 해주세요. 팔백 원이나 들어? 얼마나 셀까? 그래, 좀만 기다리라고. 진화 시작! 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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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다. 강력해져라. 됐다. 어, 어. 오! 뭐야! 드래고닉? 이거 용이야? 대박 사건. 한번 해보자. 오! 불이 보라색이야! 오, 끝도 없이 불이 나가! 한번 잠깐, 이거 날르는 거야 혹시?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계속 날라, 계속 날라. 헤헤, 멋지게 변해라. 어떻게 나올까 두더지는? 이 단계 진화? 궁금해. 두더지. 어! 아니 연필? 연필을 달고 와? 두더지가? 잠깐만, 이걸 어떻게 쓰는 거야? 공격! 어, 연필이 나가! 연필로 공격을 한다고? 연필을 찍어봐. <gasps> 대박. 오, 연필로. 다음 스테이지 Go! 빠르게 가자. 블리자드 브리지에서 전투? 될까? 오! 뭐야 이거? 불! 한 방에 끝나는데? 날아가자. 뭐야 이 녀석! 어? 까불고 있어. 왜 갑자기 보스급이 나와? 그냥 싸보고 있을게요. 맞고. 헤헤. 에너지 나는 불이 계속 불이 붙어있어. 에너지 나는 거 봐봐. 이거 뭐야? 와, 진짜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저리가. 나 검은 필요 없어. 나 이걸로 계속 싸울 거야. 아, 갈매기 녀석. 그대로 싸, 싸보고 있을게요. 안 피하고. 도망가서. 벌써 불이 너무 번졌는데? 와! 와, 에너지 나는 거 봐! 에너지 나는 거 봐! 이거 뭐야! 계속 싸기만 하면 되잖아. 벌써 끝나는 거야? 어? 오, 이게 말이 돼? 너 뭐야? 너는 불에 약한 걸로 알고 있는데 두 마리나? 엉덩이 녀석들. 일로와. 근데 에너지가 많이 없어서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돈 잃을 수가 있어. 아, 이런 이런. 두 명, 두 마리 공격하니까 조심하자. 한 마리, 한 마리 녀석부터! 저리가! 저리가! 하하, 두 마리를 한 번에 뚝배기. 이 녀석이 까불고 있어. 설마 진화? 진화! 진화! 아이스 능력 진화시킬 수 있어. 빨리 가자. 성공! 스테이지 클리어 성공. 가자. 이제 마을로 빨리 가는 거야 우리. 너무 궁금해.
와, 부신다, 부신다. 드디어 어, 겨울왕국의 최종 보스 어떤 녀석이 나올까? 자, 여기 깨기 전에 마을을 가서 우리는 진화를 하고 오겠습니다. 가자! 가자! 진화! 과연 어떤 진화가 될까? 어, 뭐 더 얼리는 거 말고 뭐 있겠어? 그냥 어차피 얼리는 기술이잖아. 자, 아저씨! 뚝딱뚝딱! 헤헤, 됐다. 가져가라고. 제발, 어떤 거? 어? 뭐야, 눈이 없어지고 무슨 모자를 썼어? 추워서 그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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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 눈사람 왜 만... <laughs> 눈사람 근데 왜 만드는 거야? 야, 이걸로 눈사람을 무제한으로 만들어가지고 뚝배기? 어? 이거 뭡니까? 여기에 최종 보스 가보자. 어떤 녀석 나올까? 왠지 분위기가 뭐지? 여기가 성당 같은데? 어? 뭐야 이 녀석들. 내 친구를 지금 협박하고 있어! 내 친구를 잡아가라고 했어! 안 돼! 커비 빨리 가자! 어? 근데 세 마리나? 뭐야 이 강아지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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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거대한데? 뭐지? 망치? 어! 디디디디디 대왕! 숙적폭군? 뭔데? 잠깐만요. 이걸 던져서? 일단 얼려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얼잖아 그냥! 별것도 없는데? 계속 얼릴 거야. 나 계속 얼릴 거야. 나 계속 얼릴 거야. 어! 얼려! 이야! 뚝배기! 으아! 와, 이거 엄청 좋잖아. 이 녀석아. 안 되지 나한테는. 내 친구 다시 데려와. 아, 진화하는 것도 안 줄라나? 제발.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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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뭘까? 밤능력? 밤능력? 아! 폭탄! 폭탄 삼 단계! 내가 진짜 궁금했던 거. 잠깐만요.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이제 안 일어나요? 죽은 거야? 아저씨, 계속 때리니까 뭐 별을 주는데? 때려보지. 아. <laughs> 아, 그냥 죽어버렸습니다. 고! 우리는 중요한 게 최종 보스도 깼지만 밤 능력 폭탄 진화 삼 단계 가자! 그리고 마무리할게요. 최종 보스도 클리어. 어째 일어나잖아. 뭐야? 뒤에서. 잠깐만. 어디가? 어디가? 어? 저걸 뒤에서 날 찍어버리려고 그러는 거야? 이 녀석 죽지 않았었어! 안 되겠다. 도망가자. 봐봐. 어! 야! 걔는 안 돼! 나랑 같이 다녀야 된다고! 에피린! 에피린! 저 나쁜 녀석 역시 죽지 않았었어. 아까 죽은 척하고 있었다고. 안 돼, 내 에피린. 내가 꼭 구해줄게. 기다려. 좀만 기다리라고.
보자. 아, 팔백 원이나? 그래도 해야지. 해주세요. 어떤 멋있는 녀석이 나올까? 좀만 기다리라고. 금방 만들어줄게. 엄청난 폭탄이 나올 거야. 성공. 어? 보자 보자. 어, 빨간색 다이아몬드 폭탄? 오토 설치방? 오토라는 거는 자동, 자동으로 터트린다? 설마? 안테나도 달고 있어 머리에. 가보자. 하나 나가고. 어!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laughs> 완전 사기잖아 이러면. 이렇게 던져놓고. 잠깐만, 연결도 또 되는 거야? 연결 하나 둘 셋. 아, 하나. 연결해놓고 같이 가는 거야? 이러면 이거 나쁜 놈이 어떻게 도망가? 이거 너무 대박 아닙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겨울왕국 챕터까지 마무리를 하고 폭탄 삼 단계 진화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황야를 빠르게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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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